안녕하세요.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함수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엑셀에서 이 수식 입력 시에 사용하는 연산자 중에 참조 연산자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참조 연산자와 같이 이 상대 참조라는 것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이 상대 참조라는 것은 이 셀이 이동한 거리만큼 행과 열도 같이 변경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먼저 그 참조라는 것은 이 다른 셀에 있는 값을 가져와서 그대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자, 여기서 이제 참조 연산자는 그 콜론 표시, 자, 이런 콜론 표시하고 또 이 콤마 표시를 많이 사용하는데, 이 콜론 표시는 자, 어디에서 어디까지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. 자, 이 콤마 표시는 연속되지 않은 셀을 각각 참조할 때 사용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실제로 한번 이 금액을 구하는 수식을 입력을 하고 이때 상대 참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D3셀 곱하기 E3셀을 하게 되면 이제 금액의 값이 나오는데요. 자, 엔터를 치면 이렇게 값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선택하여 붙여넣기 기능을 이용해서 나머지 셀에도 수식을 복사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각각 금액이 수량과 단가가 입력되어 있는 셀은 금액이 구해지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첫 번째 F3셀 그리고 F4셀 이렇게 내려가면 갈수록 여기 지금 D3, F3셀에 D3셀 곱하기 E3셀이라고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셀이 하나 아래로 지금 내려가서 이동한 거리만큼 D4셀과 E4셀이 곱해져서 이 13만 5천원이라는 금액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참조하는 셀의 주소가 바뀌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이런 것을 보고 이제 상대 참조라고 하고요. 자, 지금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D3셀을 잡아주고 이 키보드의 F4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순차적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지금 아무렇게도 적용을 하지 않고 그냥 기본 값으로 놔뒀기 때문에 이게 지금 상대 참조로 인식이 되는 것이고요. 다음 시간에는 그 참조 중에 이제 절대 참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엑셀에서 사용하는 참조 연산자와 그 상대 참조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.